안녕하세요. 저는 런캐슬 수강을 하고 있는 수더, 다섯 살 수더맨프레야 엄마입니다. 아, 일단 지원 계기는 되게 단순한데요. 아무래도 저희가 다 다문화 가정이다 보니까 이제 주변에서 이제 아이가 좀 예쁘다라고 많이 얘기해 주시고 좀 외모가 조금 다르다 보니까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모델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교육을 받고 이루어진, 이제 눈에 띄게 이루어진 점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그 중에서 먼저 이제 처음에는 아이가 되게 낯가림도 심하고 이제 소극적인 태도, 뭐 그런 이제 그런 태도를 가진 아이였는데, 어, 교육을 받고 나서부터는 이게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자칭 타칭 얼음 공주로 통하는 아이였는데, 이제 자칭은 당연히 이제 엘사의 얼음 공주였고요. 이제 타칭은 이제 주변 사람들이 아이가 너무 경직되어 있고 이제 소극적이다 보니까 이제 얼음 공주라고 이제 말을 붙여주셨는데, 이제 교육을 들으면서 이제 천천히 그 얼음의 세계에서 빠져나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옛날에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면 자꾸 저 뒤에 숨는 거예요. 이제 사람들이 자꾸 얼굴을 쳐다보고 말을 걸고 하다 보니까 이제 자기도 되게 부담스러웠고 싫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제 주변에 제 등에서 이제 탈출하기 시작을 하면서 어, 먼저 인사를 하기도 하고 자기가 뭐 몇 살이다라고 자기소개까지 또 해주는 그런 이제 적극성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주변에서 먼저 아, 참 아이가 많이 밝아졌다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이제 가깝게는 친인척분들이 아, 프레야 성격이 많이 활달해졌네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이제 어린이집에서도 이제 프레야가 이제 또래 친구들과 이제 이제 뭐 자기 주도 뭐 적으로 뭐 학습을 한다든지 이제 좀 리더십을 보이는 그런 놀이를 하려고 하는 뭐 경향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음, 자신감이 많이 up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뭐 그냥 공공장소든 어디든 그냥 좀 가만히 있고 시무룩하고 이제 그랬던 아이인데, 이제 자기가 먼저 엄마 나 사진 찍어줘, 이 포즈 할까 저 포즈 할까 사진 많이 찍어줘, 이제 그런 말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이제 그런 것도 보면서 아, 교육을 받으면서 참 많이 바뀌었다 하고 생각을 했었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는 이제 낯선 환경에 대한 그런 이제 적응도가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옛날에는 그 키즈 플래닛 오디션을 갔을 때 집에서는 되게 준비를 잘했고 이제 이제 뭐 딱 레디해서 갔는데 이게 환경이 달라지다 보니까 시키는 걸 하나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부산에서 서울까지 비행기 타고 갔는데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얼마 전에 있었던 pre 오디션 이런 걸 봤을 때 보면은 낯선 환경이고 모르는 선생님들도 계셨고 또 되게 삼엄한 분위기 속에서도 대답도 잘했고 이제 시킨 거 노래면 노래 다 하는 거 보고 아, 이게 교육의 효과라고 이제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 키즈 플래닛을 선택한 이유도 몇 가지가 있는데 가장 제가 크게 있게 봤던 점은 이제 커리큘럼, 뛰어난 커리큘럼. 이제 제가 이제 교육 쪽에서도 일을 좀 했었고 커리큘럼의 이제 중요성이라든지 그런 걸 다 알고 있는데 이제 커리큘럼을 봤을 때 이제 한 과정에서 다음 과정으로 넘어갈 때 그 연결성이 참 좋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교과서 이런 것도 보면은 한 단원 끝나고 두, 두 번째 단원으로 넘어갈 때 이게 되게 이제 연계성이 있어요. 이제 그런 연계성이 참 돋보였고, 그다음에 또 뭐 예를 들어서 아이가 춤을 배우고 싶어 그러면은 댄스 학원을 보내면 되고, 말을 잘하고 싶어 이렇게 하면은 뭐 스피치 학원을 보내면 되는데, 이제 여기 키즈 플래닛은요, 아이를 보내놓으면은 아이가 포즈도 배워오고 말 조리 있게 하는 방, 방법이라든지 뭐 춤, 뭐 노래 이런 거 여러 가지 배워오니까 이건 무슨 단과반 아닌 종합반 같은 그런 느낌, 뭐 일석삼조의 느낌, 이제 그런 느낌을 갖고 가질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일단 실력 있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뭐 보시면 뭐 아동심리 뭐 자격증을 소유하셨다든지, 또 자격증이 중요하다기보다는 이제 그만큼 어 자기 분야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신 이제 그런 거잖아요. 게다가 이제 그런 이제 전문적인 지식 플러스 이제 노련미, 그런 뭐 이제 경험. 이게, 이게 솔직히 지식만 갖고 있다고 해서 아이들을 잘 가르치기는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지식도 지식이지만 이제 거기에 플러스 이제 선생님들의 그런 노력이라든지 이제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이제 아이들의 재능과 끼를 이제 발견을 하고 그걸 다 발전시켜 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키즈 플래닛을 선택한 마지막 이유는 아이가 동기부여가 아주 잘 된다는 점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프레야가 여태 이제 워크 과정을 하고 러닝 과정을 수강 중인데 여태까지 한 번도 대구에 가지 않을 거야 라고 말을 한 적이 없거든요. 오히려 엄마 언제 대구에 가? 언제? 오늘은 무슨 요일이야? 자꾸, 자꾸 물어보더라고요. 이제 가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예, 그 말은 그만큼 이제 선생님들과의 과 아이들의 상호 작용이 잘 되고 그다음 동기부여가 잘 됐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어 제가 키즈 플래닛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랑하는 프레야에게 어, 엄마가 프레야 인사 안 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뭐 말도 잘 안 하고 그래서 되게 속상해가지고 많이 혼내고 이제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엄마가 왜 그랬을까 참 미안하더라고. 엄마가 이제 수업 시간에 다른 이제 사람들 앞에서 서보니까 엄마도 너무 떨리고 참 말문이 탁 막히더라고. 이제 우리 프레야 음, 지금 또 되게 많이 이제 교육을 통해서 많이 좋아졌고 많은 발전을 보인 거, 그거에 대해서 엄마는 참 보람 있고 그다음에 고맙게 생각해. 어제 또 프로필 찍는 거 보니까 역시 이제 거의 프로 모델 같고 어, 그다음에 뭐 쑥스러워하는 것도 훨씬 적어졌고 오히려 자신감 있게 잘 찍는 모습 보이니까 엄마가 너무 멋졌고 프레야가 멋졌고 고마웠고 너무 예뻤어. 음, 앞으로도 남은 과정 잘 들었으면 좋겠고 이제 수업도 어, 음, 재미있게 어, 마지막 수업까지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 사랑해.